자, 오늘이 무슨 날이라면은 지야. 오늘이 무슨 날이라면은 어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이야. 오늘 Dead a 니버 i 리 e Dead a y Dead anniversary day. 예. Yeah. 어. 예. 아빠가 오늘 돌아가신 날이라고 합니다. 막텐대 아빠가 자기 몇살때 돌아가셨지? 14 years old. 아, 열네 살 때. Mm. 14 14살 때아빠가 돌아가셨답니다 그와디어나 그때가? 투 2001. 2001. 2001. 2001. 2001. 2001. 2 0다1 2 0다1 2001. 2001. 2001. 2001. 2 0제1 2001. 2 0 0는 2001. 게 요런 그 뭐라 그러나요 이렇게 저기 저그천주교에 보면 이런거 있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이제 해놓고 교회에 가서 초를 킵니다 자 오픈해주세요 어떤 어기를 맞이해서 막탄댁 아버님한테 예, 차리는 제사상 이라고 보면 되죠 그죠 네. 돼지가 그냥 딱 <laughs> 누워있습니다 <laughs> 돼지가 이거 얼마, 얼마에 오더하는거 이거? 599, 6,000원 6,000원? including delivery 당연한거지 6,000원에 6 0 0 0페소라고 합니다 이 돼지 한마리가 그리고 과일하고 이렇게 <laughs> 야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네요 식사 음. 후에 아 따로 뭐 절을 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이 앞에다가 이제 좀 이따로 치우고 이 앞에다가 할 거지 그지 어, 여기다 해놓고 어, 그리고 이제 기도 정도 할, 기도도 하고 여기다 할거야어 그렇지 어. 이 먹기 전에 좀 이제 잘라서, 어, 이제 상을 차리고 나서, 한국이랑 똑같네요, 그죠? 음식이 틀려서 그렇지, 음식 종류가. 칼로 안 하고 접시로 저렇게. 어? 아, 까 아. 아, 아. 는데 아, 빠가 아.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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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 right, 야, yeah, 소스 만지지 말고 밥 풀어잖아, 언니가. <웃음> <웃음> 예, 밥도 오늘 아침에 한 밥으로 이렇게 엄마, 제사상 차리는 거를 네. 어, 수비. 아 여기에 그냥 적당하게 푸는 거야. 응. 한국은 쑥하게 푸잖아요, 그죠? 아, 초도 저 준비되어 있네요, 초도 밥솥은 아, 안 옮겨도 돼? 라이스쿠커는 안 옮겨도 돼? 음. 이거는 뭐야? 응? 이이는 뭐야? 야 i s a v a i l a b l e Ah, the p i 이거 뭐 하는 거야? 바우하는 거야? 프레이하는 거야? 프레이어 언니? 지금 프레이하는거 아니고? 어 지금은 그냥 상만이제차리면데

가 자, 지야 빨리 거기그 거기 맛있게 드세요 하고 일로 와야지. 맛있게 드세요 할아버지. 아빠. 어? h a 피처? 한국 할아버지는 있는데 필리핀 할아버지 사진은 없어. 자, 됐어 이제. 음, 간단하네요. 이게 뭐야? s 소 u c e Pat na nga rin din. Wow. Ay, ito sa lasay. Wow. Ang